한국 트로트 시장은 수억 원의 수익을 창출하며 화제를 모았다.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음악이 아닌 현대적 경제 엔진으로 자리 잡았다. 톱 십 가수들의 수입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산업 생태계의 축소판이다. 공연, 광고, 음원 등 다양한 수익원이 복합적으로 얽혀 거대한 돈을 만든다. 김용빈과 제이와이피의 만남도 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을 조명하는 단서가 된다. 트로트는 케이팝을 잇는 새로운 글로벌 콘텐츠로 떠오르고 있다. 이제 그들의 무대 뒤 숨겨진 놀라운 경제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자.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는 한국 음악 산업의 핵심 동력으로 부상했다. 과거 특정 세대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이제 전 세대를 아우른다. 공연 티켓은 즉시 매진되고 음원은 차트를 장악하며 광고 시장을 흔든다. 톱 십 가수들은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닌 경제 주체로 기능한다. 그들의 수입은 공연, 광고, 음원, 팬덤 경제의 결합으로 이루어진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은 트로트 시장의 정점을 상징하는 달로 기록되었다. 제이와이피의 박진영이 김용빈을 주목한 것도 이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다. 트로트의 수익 구조는 케이팝을 능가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. 장민호는 트로트 산업의 중심축으로 굳건히 자리 잡고 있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의 총수입은 약 이억 오천만 원으로 안정적이다. 단독 콘서트는 없었지만 기업 행사와 지역 축제에서 활약했다. 공연 수입은 약 일억 원. 그의 이름만으로 관객의 신뢰를 얻는다. 광고 수입은 약 일억 이천만 원. 장기 계약에서 비롯된 흐름이다. 하버리 기능성 워킹화, 건강식품, 자동차 브랜드까지 계약을 맺었다. 그가 선택받는 이유는 신뢰를 기반으로 한 브랜드 가치 때문이다. 음원 수입은 약 삼천만 원. 이천이십사 년 미니 앨범은 십일만 장 판매를 기록했다. 안성훈은 미스터 트롯 삼 우승으로 급부상한 신성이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총수입은 약 삼억 원. 상승세의 전형을 보여준다. 공연 수입은 약 일억 팔천만 원. 국내외 스케줄로 바빴다. 울산 가족 사랑 콘서트, 일본 심사위원 출연 등 다채로운 활동을 펼쳤다. 우승 타이틀은 그를 프리미엄 행사 라인업으로 올려놓았다. 광고 수입은 약 팔천만 원. 테라피 브랜드 알록패치 모델로 발탁되었다. 음원 수입은 약 사천만 원. 오월 말 미니 앨범은 십만 장 이상 판매되었다. 그의 전략은 우승의 모멘텀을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한 속도에 있다. 진해성의 이천이십오 년 유월 총수입은 약 삼억 이천만 원이다. 놀라운 점은 이 수익이 거의 팬덤 중심의 경제 구조에서 나왔다는 점이다. 공연 수입은 약 이억 오천만 원. 현역가왕 이 투어의 핵심 멤버였다. 지방 소도시부터 대도시까지 그의 팬덤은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. 광고 수입은 약 이천만 원. 대기업 광고는 적지만 팬이 움직인다. 버스 정류장 생일 광고, 지하철 래핑 광고는 팬들의 자발적 기획이다. 음원 수입은 약 오천만 원.
대표곡 사랑에게는 차트에 꾸준히 오른다. 그의 성공은 팬과의 유대가 경제적 가치를 창출함을 증명한다. 손태진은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총수입은 약 삼억 팔천만 원. 브랜드 그 자체다. 공연 수입은 약 이억 원. 현역가왕 투어와 페스티벌로 바빴다. 서울대 성악과 출신. 그의 무대는 클래식과 대중을 아우르는 아이콘이다. 광고 수입은 약 일억 이천만 원. 유기농 화장품과 건강식품 계약을 맺었다. 그의 얼굴은 프리미엄 소비자를 겨냥한 신뢰의 상징으로 통한다. 음원 수입은 약 육천만 원. 앨범은 한터 차트 브론즈 인증을 받았다. 손태진은 희소성과 품격으로 높은 수익을 창출하는 전략가다. 영탁은 트로트 업계의 크리에이터형 아티스트로 빛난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총수입은 약 사억 오천만 원. 영향력을 보여준다. 공연 수입은 약 일억 오천만 원. 십 주년 팬 콘서트가 중심이었다. 공연 적었지만 티켓 파워는 절대적. 막대한 수익을 냈다. 광고 수입은 약 일억 원. 치킨매니아와 신규 계약으로 상업성을 입증했다. 음원 수입은 약 이억 원. 직접 작사 작곡 편곡한 곡이 강점이다. 하프밀리언셀러 앨범은 지적재산권 수입의 기반이 된다. 영탁은 콘텐츠를 설계하고 시장을 움직이는 사업가형 아티스트다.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 우승으로 스타덤에 올랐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총수입은 약 오억 오천만 원. 신인의 정점이다. 공연 수입은 약 삼억 원. 전국 투어는 전 공연 매진을 기록했다. 지방축제 출연까지 더해져 공연 수입은 최고 수준에 달했다. 광고 수입은 약 이억 원. 에스테틱 브랜드 본사랑 모델로 발탁되었다. 그의 신선한 이미지는 광고 시장에서 즉각적인 반응을 얻었다. 음원 수입은 약 오천만 원. 팬카페와 스트리밍이 수익을 견인했다. 김용빈은 제이와이피 박진영의 주목을 받은 전략적 성공 사례다. 박서진은 압도적인 공연수로 수익을 쌓는 트로트의 철인이다. 점이영이오 년 유월 총수입은 약 육억 원. 양이 질을 압도한 사례다. 공연 수입은 약 오억 오천만 원. 회당 출연료는 이천만 원이다. 현역가왕 투어, 지방 행사, 이름 없는 무대까지 소화했다. 광고 수입은 약 삼천만 원. 대기업보다 현장을 중시한다. 음원 수입은 약 이천만 원. 오프라인 앨범 판매가 특징이다. 그의 전략은 간단하다. 무대 수가 곧 수익이라는 믿음이다. 박서진은 성실함으로 시장을 움직이는 트로트의 노동자다. 박지현은 트로트를 아이돌 모델로 진화시킨 혁신가다. 점이영이오 년 유월 총수입은 약 칠억 오천만 원. 미래형 모델이다. 공연 수입은 약 삼억 원. 서울 부산 단독 콘서트가 성공했다. 최고 티켓 가격은 십육만 오천 원.
완벽한 연출로 관객을 사로잡았다. 광고 수입은 약 일억 오천만 원. 아웃도어 브랜드와 이 년 연속 계약했다. 음원 수입은 약 삼억 원. 미니앨범 초동 이십오만 장을 돌파했다. 그는 기획력, 팬덤 운영, 콘텐츠 상품화를 모두 갖춘 아티스트다. 박지현은 트로트 산업의 차세대 표준을 세운 인물이다. 이찬원은 K-트로트의 주류를 완성한 아이콘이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총수입은 약 구억 오천만 원. 업계 정점에 가깝다. 공연 수입은 약 사억 원. 전국 투어 참가창회 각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시작되었다. 그의 무대는 트로트가 아이돌 공연장을 장악한 상징이다. 광고 수입은 약 이억 원. 동화제약, 원할머니 보쌈과 계약을 맺었다. 음원 수입은 약 삼억 오천만 원. 앨범은 육십만 장을 판매했다. 그는 방송, 예능, 공연, 광고를 소화하는 멀티플랫폼 아티스트다. 이찬원은 트로트가 국민적 음악임을 증명한 인물이다. 임영웅은 한국 음악 산업을 재정의하는 독보적 존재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총수입은 삼십오억 원 이상. 그는 하나의 산업이다. 공연 수입은 약 십억 원. 스타디움 단독 투어 히어로가 기록적이다. 광고 수입은 약 오억 원. 연간 계약 단가는 십억 원을 넘는다. 식품, 뷰티, 금융, 자동차까지 그는 모든 업계가 찾는 얼굴이다. 음원 수입은 약 이십억 원. 정규 앨범은 초동 백십만 장을 돌파했다. 그는 희소성 전략으로 가치를 높이고 팬 경제를 자산화했다. 임영웅은 트로트 시장의 정점이자 미래의 지표다. 김용빈의 급부상은 제이와이피 박진영의 관심을 끌었다. 박진영은 그를 트로트계의 유재하라 칭하며 극찬했다. 인천 송도 컨벤시아 콘서트는 그의 재능을 세계에 알렸다. 제이와이피는 K-트로트를 글로벌 콘텐츠로 키우려는 전략을 세웠다. 김용빈의 신선함과 전략성은 이 계획의 핵심에 있다. 그의 결정은 트로트 산업의 미래를 크게 좌우할 것이다. 팬과 업계는 그의 다음 행보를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. 이 만남은 K-트로트의 새로운 역사의 시작일지도 모른다. 트로트 남성 가수 톱십은 단순한 랭킹이 아니다. 그들의 수익은 전략, 팬덤, 콘텐츠의 융합 결과물이다. 임영웅은 산업 그 자체, 김용빈은 새 시대의 상징이다. 제이와이피의 진입은 트로트가 K-팝을 잇는 글로벌 장르임을 예고한다. 각 가수의 전략은 지속성, 속도, 품격, 양으로 다양하다. 트로트는 과거의 음악이 아닌 미래의 경제 동력이다. 이 랭킹은 한국 음악 산업의 진화의 축소판이다. 당신은 누구의 전략에 가장 매료되었나? 의견을 공유해달라.